근데? 빡대가리인가?
죽는데?
빡대가리 자동 운전이네.
죽었다.
멍청이 아니야 이거? 멈춘 건가?
됐다.
다 뒤졌어?
뭔가?
다 뒤진 것 같은데? 아직 다 안 죽었어.
뭐야, 누가 있어?
뭐야, 끝이야?
안 보이는데?
아까 뭐 있었는데? 없어졌어?
뭐 어딨음?
없나봐. 어, 뭐야, 여기 또 있어.
어,
왔다, 왔다.
아 미친 이거 제작 장전 안 돼 있어 거지 같은.
끝이야?
얘 조지면 끝일 듯? 어, 하나 더 왔다.
위에 하나 더 있어.
Shotgun.
아, 이런.
Shotgun. Shotgun. 뒤져라. 왜 뒤진 건가?
엄박이 가라.
아, 있다.
일단 몸뚱이 휘두르는 놈은 컷했음?
됐나? 안 거 같은데?
끝이야? 해치웠나?
어,
어, 갑옷이 빠졌어.
뭐야, 갑옷이 왜 빠져 갑자기. 야.
아, 근데 끝난 거 같아. 이거, 저거 돌덩이도 다 사라진 거 보니까 끝난 거 같은데?
어, 이거 디자인이 바뀌었다 뭔가?
어, 응,
아닌가? 그대로인가?
응.
같은데?
어디서 뭔가 또 우는 소리가 하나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사족보행인가 보죠.
아, 사족보행기인가?
이거 어, 비 언제 그쳐, 이거?
얘 끝이야?
글쎄.
이거 뭐냐? 이 썩은 거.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기다려봐.
이제 저기로 가면 되는 거야? VIP?
얘 벽 뚫린 거야?
기다려봐.
쟤들 가죽 못 벗기나 이거? 얘들 어디 갔어 이거? 여기 생선 뒤져 있다 야. <laughs> 수류탄 뒤졌나 보다 생선. 개불쌍하네.
폭을 그렇게 깠는데. 어, 생선,
수류탄 맞고 뒤질 줄 생각지도 못했을 거다. <laughs> 생선 개불쌍하네.
어, 웨이브 끝났으니까 아까 그 집으로 가면 된대.
차 어디 있지 우리 근데?
응?
차.
응? 우리 걸어왔잖아요.
걸어왔어, 우리?
아 맞다. 걸었지 참.
아이고, 아저씨, 약을 안 드셨구만.
자연스럽게 차를 찾고 있네.
아씨, 청년치매? 노년치매는 안 좋은 것이요. 공부 좀요.
너는 아니야 임마 아직.
<laughs>
맞아. 엔딩 보러 왔어요.
그렇지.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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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뭐야 이건. 누가 여기다 종이 꽂아놨어? 여기 차 있어 일로와.
아니, 뭐, <laughs> 아니다.
난 이미 들어왔는데?
아 그래? 난 차 타고
예,
어.
가야지.
차 타고 싶대잖아.
엄청, 아니, 엄청 가까운데 그냥 달려가는 게 더 빠른데?
안전해. 아, 차 타고 싶대잖아. 낭만 있잖아. 안전해.
같이 가.
빨리 오시라요.
아우, 이거 움직이는, 들어갈 때 이거 모션 꼭 굳이 해야 돼?
빨리, 빨리 와. 그렇대.
그냥 들어가면 되지 무슨.
자식, 이제 아예 먼저 가지 말고 좀 기다리자.
어?
스타.
스태미나 써서 가는 중.
아, 문 앞에서
더럽게 느리네.
아, 그 이상 들어가지 말자. 같이 들어가자.
그러잖아, 이거 휠 슬라이더는 왜 못 쓰게 하는 거야 이거?
내 위치가 어딘지 몰라서 나도 찾고 있는 거야.
아, 일단 같이 찾자. <laughs> 오면 여기서 같이 찾으면 되지 않을까?
왔다, 왔다.
왔어.
가자, 가자.
뭐 들어가자마자 뭐 이상한 애 나오는 거 아니겠지 이거?
그건 아니던데요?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
여긴가?
아니 컷신 나 컷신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애 나올 것 같아.
어디였더라?
이 주방 어디 갔어?
여기 근처였는데.
주방 쪽에 있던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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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팔 끼워 놓으면 되나?
어.
너
There's got to be a way to open this. A key. Something.
이거 갑옷이 열쇠인 건가?
뭐야, 나도 할래.
No.
엥?
No, we're missing something.
우리 뭔가 놓치고 있대.
뭔가를 놓치고 있다.
내 갑옷이어야 되나 보다. 의식을 거친 후에 내 갑옷으로 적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뭐. 아, 그 갑옷을 한번 해봐.
잠깐만, 갑옷 좀 바꿔 입고. <laughs> 수덕아 뭐해?
재보고 싶었어요. 안 되네.
해봐.
내가 10개 그냥. 내 거 같다 내가 보기엔. 맞네. 컷신으로 바뀌네.
Something's happening.
에헤. 근데 우리 이거 유물 저거 안 모아서 이상한 엔딩 나올 것 같은데.
Stay close.
기본 엔딩.
됐다, 됐다!
잠깐 나 후레쉬 좀 들어야겠다.
가자.
십자가는 뭐야 이거?
케빈 천천히 가봐. 너 왜 이렇게 빨라?
얘 개빨라. 그래서 나 개빨리 따라가고 있어.
케빈 뛰어가?
어.
What is this place?
이건 또 뭐야?
아, 잠깐만. 황금 갑옷을 바꿨어. 야, 미친.
야, 이거 용암인데? 용암이 흐르는데 여기?
뭐야, 여기?
용암이 흐르는데 여기? 홀리 쉣! 야, 십자가! 십자가 들어와. 십자가로 해야 돼.
어우, 그게 뭐지요?
십자가로 해야 돼. 십자가 인벤토리에서 십자가 꺼내.
케빈 보여도!
인벤토리에서 십자가 꺼내라고.
야, 케빈.
쟤들 십자가 아니면 데미지 제대로 안 입어.
그러고 치고 잘 죽었는데?
어, 그래? Jesus. 한 마리 더 있잖아.
They're not done yet.
카타나 쓰는 맛이 있네.
야, 이거 밑에 봐. 용암 흘러 이거. 마그마가 흐른다니까?
아, 내가 빨리 뒤 쫓아갈 거야. 초스피드로 쫓아가. <laughs>
아저씨, 아저씨 저거 들어가봐. 한번 멋있게 IPP 한번 보여줘.
삐삐. I believe.
<laughs> 야,
멸성 풀피
Oh my god, 나 살려줘!
여기 얘 왜 이렇게 빨라?
들어갈 수 있게 들어이.
아, 나 뒤졌어. 와.
어? 뭔 소리야?
나 뒤졌어.
진짜 들어왔어. 진짜 용암에 다이브했다고?
왜 죽었어?
와.
왜 죽었어?
용암샷.
용암에 다이브했어. <laughs> 와, 멋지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야, 존경스럽다.
와, 야, 여기서 어떻게 살아나냐, 이거?
진짜 하라니까 진짜 하네.
뭐해?
저야 모르죠.
와.
저 다시 돌아와요.
진짜 뭐해?
응?
나 여기서 뒤지면 그냥 뒤지는 거 같은데? 그거 아닌가?
저거 호기심으로 해봤더니 죽었어.
그니까 뭐 살아 돌아올 수 없는 거야?
응. 어.
살아도 못 돌아오지. 용암에 빠졌는데.
우리 또 꺼야 돼? 저장 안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야. 어차피 돌아올 수 있을 거야.
여기는 어디야? 잠깐만. 여기는 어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어, 야.
<laughs>
여기 어디야?
쟤, 쟤네 공격 왜 이래?
몰라. 기다려봐. 너가 비켜봐.
모르겠다. 난 앞으로 가련다.
어, 기다려.
뭐지? 이거 내려온 길 아닌가?
삐.
<laughs> 어, 죽었나?
삐.
죽었다.
아, 미친 갑바 다 날아갔어.
삐.
내 갑바!
삐. 아, 나까지 긁으면 어떡해, 수덕아.
미안. 이게 범위가 넓어서.
내 갑바! 빌어먹을. 어? 입구로 다시 돌아왔다, 난.
빨리 와.
미친, 나 그나저나 왜 뒤진 거야, 미친.
와, 멸성씨 멋있다.
삐.
아니, 갑자기 아울비백을 해버렸다니까?
하라는 대로 진짜 하네. 진짜 멋있다. 나 존경스러워, 저거. 하라니까 하는 남자.
왜 해? 생각보다 엔딩 빠르게 봤네. 곡괭이 찾자마자 20개 다 모아서. <laughs>
아, 그니까 의외로 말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이거 데미지 안 받는데?
한 번에 개 많이 나와.
아, 여기서 떨어졌었네. 제기랄.
다시 이거 데미지 안 받는데?
어? 어, 야, 있잖아!
<laughs>
구라치지 마라, 이 자식아.
물러거라! 물러거라!
오, 미친, 이거 왜 나무 다리야, 이거, 미친.
악마 퇴치!
아, 미안, 미안. 아, 야, 야, 진짜 때리지 마.
물러거라!
누가 악마 퇴치를 칼로 하고 있는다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laughs> 아,
야, 얘 혼자 여기까지 들어왔어.
기다려봐.
와, 진짜 마그마가 흐르네.
우리 아, 우리 아저씨 기다려야 돼.
야, 야, 약 내놔.
어, 아, <laughs> 알았어.
약 안 주면 나 또 갈겨.
갈겨.
삥, 내 씨부레 미친 것이.
어?
내가 왔어.
너가 나한테 거짓말 쳐서 피 까였잖아.
아빠 다 날라갔어. 제기랄.
약 줬잖아.
영종을 약 조금만. 케빈 벌써
가자.
가보자.
와있네.
뭐야, 같이 가자더니 나 버리고 그냥 먼저 가는 거야?
아니야.
멈췄잖아. 이거 진짜 발 잘못 디디는 순간 저승길 가더라고, 미친. 점프 한번 했더니만 바로 그냥 뒤져버리네.
그러니까 켈빈 잘 따라가.
와, 미친. 이런 길이 있다고?
우리 케빈이 하고 싶은 게 뭘까?
동굴 속에? 무슨 뭐 하는 곳이야 이거?
우리 지구 반대편까지 가는 거잖아 지금.
케빈,
야, 누가 칼 휘두르냐.
뭘로? 여긴가?
와우, 하늘에서 용암이 닿는 순간 뒤질 듯.
나도 같이 가. 나도 같이 가.
기다리는 중.
뭐가 있어?
난 기다리는 중.
아저씨.
이리와. 케빈 혼자 멋대로 가잖아. 어? 누가 있는데? Oh my.
뭐야? 왜 토끼야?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유진 너 개업하네.
어우, 다 긁었네.
벗겨 빨리. 벗겨 벗겨.
야, 카타나 좋다, 야.
공속이 미쳤긴 하네.
뭐야?
뭐야 이거?
뭘, 뭘, 뭐야, 이거?
벗겨 빨리 벗겨. 가봐 다 날려먹었어 나 지금.
오, 왔다. 어디로 가야 하오? 캐러빈!
케빈 따라가면 되지 않나?
길을! 캐러빈, 길을 알려줘! 캐러빈, 길을 알려줘!
캐러빈.
카라반.
캐러빈, <laughs> 길을 알려줘!
멋있었다.
<laughs> 캐러빈!
<laughs> 캐러빈. 이거 뭐냐?
캐러빈, 길을 알려줘!
뭐야 이건?
황금인가?
이건 뭐야? 황금동상? 맞다.
어? 먹었어요?
아니 그냥 말해본 거야.
어. 안 먹었던데.
저거 진짜 금인가?
진짜 금이면 좋겠다.
진짜 금이면 오 씨, 십자가 들어!
저걸 불 안 타?
십자가 들어 빨리.
친구들이
십자가 저거 두 마리는 에바다. 두 마리는 에바야. 와, 뒤졌네.
다 쓸어버렸는데?
8, 5, 6, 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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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가죽 벗기고 나이스. 가죽 맛있고. 누가 한 마리 혼자서 먹었어. 누구야?
그거야. 우리 서로 다른 거, 그거 갔어.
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 누가 나 자꾸 갈겨.
야야, 사람을 찍지 말라고.
<laughs>
그만 갈겼어.
미안해.
서로 때리지 좀 말라고, 미친. 제발.
때리고 싶어서 때린 게 아닌데.
어, 저기 번개 친다. 저긴가 보다.
오,
가자, 케루빈.
캐러비 돌격해.
그런 이름이 아니었을 텐.
케루빈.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거 뭐야?
오, 들어 빨리. 어, 뒤졌네. 야!
얘 왜 근데 얘 왜 두 대 치니까 죽냐?
누가 나 때렸어. 누가 나 때렸어.
그니까. 진짜 나는 아닌데.
도망가! 위험해! 아!
우와, 우와. 화염방사. 우와. 먹기자 빨리.
오케이. 오케이, 바이.
이 정도면 근데 우리가 양아치가 아닐까?
아니야, 얘네들 잘못했어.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전반 친 애가 잘못한 거긴 해. 어, 뭐지 이거? 아, 더 이상 그게 안 된다고? 입어야겠다.
입어 그냥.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혼자 가지 말라고 이 자식아. 거기서 뒤지면 우리 못 살려줘.
아하, 내가 이겼지롱.
어? 아직 살아있는데? 어, 이겼구나.
악인 사다 그냥 바로 해버리지.
살아있다고 하자 바로. 살아있다고 말하자마자 바로 내려치네.
가자.
어딨어?
캐빈 저쪽으로 왔어.
카루빈 어디야?
캐빈, 캐빈, 캐빈 여기로 왔어.
아까 나 가빠져.
카루빈.
아이, 캐빈 미친 것이 왜 자꾸.
근데 여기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깊은 지하에 번개가 어떻게 치는 거야 이거?
네, 얘네 왜 자꾸 여기 얘네 있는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캐빈 미친 것이.
오, 빨리 십자가를 들어.
이겼다.
오, 개꿀이네 이거 십자가. 막 죽는데 이거? 야, 이거 초반에 십자가 없고 여기로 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뭐야, 나 기계한 갑옷 인벤토리 꽉 찼대.
<laughs>
이제 입어야겠다.
어, 너무 많아.
수덕아 혼자 가지 말고 같이 가자 이 자식아. 멈춰.
어, 하느님? 뭐야 이거? 와, 이거
와, 저거 뭐야? 개 큰데?
저거 뭐야 십자가.
근데 커.
십자가야 힘을 내.
중간 보스인가?
오, 오, 십자가. 오, 십자가를
안 때려지는데?
뭐야 이거?
들어 십자가를. 야, 누가 나 때려 자꾸.
이거 안 긁혀지는 거야 이거?
뭐 십자가를, 야, 십자가밖에 안 되나봐.
일단 긁고 있긴 해.
십자가를 들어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밖에 안 되나봐 이거.
아, 이거. 아, 이게 된다!
야, 십자가로
아, 이제 돼?
어.
불이 붙어. 아, 잠깐만, 미친 용암으로 밀어넣지 마 도라이야.
긁었어! 아!
십자가를 들어 십자가. 으아! 저 새끼 자꾸 용암으로 뒤질라고 땅.
어, 쟤 도망간다. 어,
오, 다시 오는데?
이런.
야, 슈퍼점프 하는데?
야, 십자가를 들어. 얘한테 십자가한테 들면 불 붙잖아.
야, 우리 알아서 신속기.
나 혼자 들어. 우리는 갈길게.
역할 분담을 해야지.
아!
우와.
아!
쟤 뒤지겠는데, 쟤야?
안 죽어. 나도 기괴한 갑옷 입고 있어.
아니, 십자가 거리가 왜 이렇게 짧아, 이거?
죽었다, 죽었다.
어, 됐다.
오, 벗겨진다.
갈무리.
대박. 옷이 왜 벗겨져, 얘?
근데 우리가 너무 잔인하다.
오싹한 갑옷이야. 왔다. 당장 입어봐, 미친.
나도
오싹한 갑옷은 어딨어?
그거 어딨어? 나 그거 또 나가졌는데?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이거?
난 기괴한 갑옷밖에 없는데? 오싹한 갑옷이 어딨어?
뭐지? 번역 오류인가? 오싹한 갑옷이라 떴는데?
잘못 본 거 아니에요?
난 가자.
분명 그렇게 떴는데? 뭐지? 번역 오류인가? 쟤야 괜찮아, 근데? 아까 미친듯이 맞췄지?
어, 나 기괴한 갑옷 입었다니까?
아, 그럼 괜찮겠네, 뭐.
뭐야, 나가는 길이네?
나가는 길이야?
어. 어, 야, 여기 총탄 하나, 개 많아. 이거 다 챙겨.
근데 엔딩, 총알 많아봤자 이게 엔딩이잖아.
아, 진짜? 오!
엔딩 때 총을 쏴야지. 안 쏴?
난 총알보다 수선생님 더 좋은데.
점착폭탄도 있어, 수류탄이랑.
오!
와!
예!
아, 여기 지금 정비하라고 다 주네. 재료 아이템.
진짜 엔딩인가 보네. 진짜로다.
우와.
일단 약부터 조져.
야, 일단 약 먹자, 그냥 하나.
여기 수류탄 개 많은데?
약 먹고 가야겠다, 그 나는.
약도 너무 많은데?
약 먹어, 그냥. 하나 먹고 가.
일단 장전도 하고.
장전도 해놓고, 야, 수류탄도, 점착폭탄도 만들어, 그냥.
우왔다. 어, 이제 여기 나가는 곳이다. 엔딩 구역이다, 이제.
와, 수류탄을 못 집어, 너무 많아서. 약 먹었어?
가자. 어.
어, 기다려봐.
어, 여기 나 혼자 나가면 안 나가지네. 세 명 다 같이 나가야 돼, 무조건.
아, 그래? 잠깐, 그럼 나 샷건 재장전 좀.
응.
이거 제작 좀 하자.
응?
샷건 장전 좀 하자, 일단. 난. 회로판이랑 이거랑 테이프랑 뭐 시계랑 뭐 별의별 거 다 넣으면 되겠지 뭐. 오케이, 점착폭탄도 만들어.
아, 포탄 어떻게 만들지?
근데 엔딩이면 어떤 애가 나오려나?
아,
어떤 애가 나올까, 과연? 설마 또 십자가 들어야 되는 건 아니겠지?
그 이상하게 생긴 애다. 저건 아닐걸요?
그거 이상한 그 엄청난 보스가 있어.
<laughs> 쟤야 모습 봐.
응.
<laughs> 진짜.
하나 만들고,
호빵맨 같다.
차, 차,
오케이. 나가볼까? 다들 어디,
기다려봐.
어, 오케이. 가자.
응.
준비됐다.
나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됐어.
준비됐어. 월요일 좋아.
잠깐, 이게 엔딩이야?
It's time.
아니요.
아니? 여기 보스랑 싸우는 게 엔딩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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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어? 누가 못 들어왔는데 한 명?
안 돼. 안 돼. 누군지 모를 아이야. 어디 갔어?
15, 14,
그건 바로 너.
어, 나야?
<laughs>
12, 12.
안 돼!
어, 케빈 괜찮아?
아, 얘 왜 이래.
케빈이, 어?
와, 얘네 영혼 분리되는데?
너도 투명인간 되니? 유치아 영혼이 분리되나? 와, 이걸 보네.
근데 이거 진엔딩 아닌데 텐데 괜찮나 이거?
뭐가 문제여. 기본 엔딩이라도 보는 게 어디야.
I've seen this before. I saw it in a dream.
이거 뭐야? 외계 문명이야?
진 엔딩 보고 싶으면 다시 해야지 뭐.
뭐 안 되면 버지니아 저거 파일 뜯어가지고 버지니아 살린 다음에 그냥 유물 같은 거 찾아서 그냥 부활하면 되겠지. 잠깐, 나 눈뜨기 왜 이래?
라라라, 라라라.
What the fuck?
와우. 우리 그냥 영화 보여준 거였나봐.
<laughs>
그게 아니라, 와, 이게 뭐야?
<laughs> 와우!
This was supposed to fix me.
오,
It's making me worse.
내 상태가 더 나빠지게 하고 있어.
근데 몸뚱이 상태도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쟤 개다. 우리가 그 못 들어온 애 있잖아.
어.
걔 아니야?
걔 처음에 선빵 때리네. 우리 도착하자마자 여기 총으로 끌려가긴 했지? 걔야.
응. 아, 아, 맞다.
아하.
최종 보스.
방금 걔야. 방금 동굴에 못 들어오네.
얘도 최종 보스인가 본데? 이 팔, 그 기계 안에가?
와, 쉣.
우리 케빈은 최종 보스 아니야.
야, 이거 입술 왜 이래? 개 징그러워.
어우, 더러워.
<laughs>
What did you see?
아, 야, 저 뽀뽀, 야, 저 뭐야, 저거.
What did you see? What was
뽀뽀한,
어, 미친 얼굴,
in the tube?
뭐야, 얘?
얘 얼굴도 달려있어.
What was in the...
케빈.
아니, 난 가까이 가지 말고.
어, 케빈?
어?
아, 케빈 좌빠.
에헤이, 수준 실화냐? 수준하고는. 응, 수류탄 온.
야, 저거 던질 것 같지 않냐?
야, 입에서 막 나오는데, 쟤네?
수류탄 온. 야, 가까이 가지 마라. 나 수류탄 다 던질 거야, 이거. 어차피 엔딩인데 알바야.
난 총 쏘는 중.
엔딩인데.
아, 이런.
와! 야, 누가 잘못 던졌어, 이거. 수덕이 너지, 이거.
난 총 쐈어.
나 아닌데. 거기 중간에 나왔어.
어? 쟤 뒤진지 않았네? 뭐, 수류탄 5개를 던졌는데 안 뒤진다고? 이거 말이 돼, 이게?
그럼 최종 보스겠어?
<laughs> 수류탄 5개로 죽으면 그게 어?
나 폭탄 던진다?
최종 보스야?
아, 이런.
아니, 자꾸 움직이지 좀 말아봐. 자꾸. 어? 아, 끝이야?
어, 잡았다. 아이씨, 누가 폭 갔어.
아, 쏘리?
뭐야, 끝났어?
뭐야, 엔딩이야?
끝났다.
짜치는데? 완전 짜치는데?
<laughs> 그거 알지.
아니, 나 폭탄 말고 한 게 없어.
우리 3인에서 다 우리 가서 그래.
어, 세 명이서 다구리 쳤다서 그래.
Dad!
엔딩이다.
You made it. You're okay.
아, 드디어 해방이야.
이게 끝이야?
아.
Oh, God, they're coming.
어.
겁나 허무하네.
헤딩 8.
They're getting closer. We have to leave. Quick, get in.
어, 잠깐, 이거 왜 이래?
어, 유물?
유물? 유물이 왜 멋대로.
Don't go near it.
뭐야 저거?
뭔데? 왜, 뭔데 이거?
It's drawing you back in.
뭐야?
얘 뭔데, 왜.
It wants you to stay. Don't listen to it.
야, 가방 내놔, 이 도라이야.
그냥 나가래. 그냥 나가래.
어, 그래?
아, 이거 우리 잠깐만.
아니, 근데 내 템!
이거 샷건 못 가져가냐?
어, 이거 왜 못 주죠? 야, 가방 내놔, 이 도라이야. 이 템을 얻기 위해 얼마나 개고생했는데.
어, 이거 가방 다 같이 주울 수 있다. 이거 해봐. 입국.
아, 이거 아니 아니 이거 하면은 여기 남는 거야.
아, 그래?
아, 그래?
가자, 그럼.
어.
그럼 탈출하자.
<laughs> 탈출하자.
집에 보내주세요, 아저씨.
They're coming. They're getting closer. We have to leave now.
탈출이야. 엔딩 다 봤다.
아, 얘 뒤지겠다. 바이. 야, 뭐해? 헬기에 타, 빡대가리야.
Get in.
보내, 줄 건 줘.
샷건 개세다. 어, 케빈.
샷건을 이렇게 막 쓸 수가 있나, 근데?
야, 우리 샷건 챙겼다. <laughs> 너가 원하는 대로 샷건 챙겼네.
좀. <laughs>
이거 말고 소총이란 거 주지. 오. 헬리콥터 날에 갈려지네, 막.
우린 언제 다 했는데?
Dad.
왜 이렇게 느려?
이거 뭔.
빨랑빨랑해라.
발로 차서 넣어, 그냥. 와, 나 저 리볼버 갖고 싶어.
뭐야, 우리 떨어지는 거야?
안 돼, 내 샷건.
안 돼.
헬기 한 대는 갈 듯?
이미 갔는데?
리볼버, 리볼버 놔줘. 리볼버 내 거.
오케이. 대가리.
헤드샷.
대가리.
대가리. 바이, 베이비.
근데 얘 팔힘 세다잉.
<laughs>
케빈아, 안쪽으로 좀 비켜봐라. 나도 좀 타게. 케빈아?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가.
문 좀 닫자. 오, 쉣. 꺼져, 미친놈아. 뭐 잘라버려.
와우.
어, 불쌍해.
아, 드디어 엔딩 맞다. 이거 기나 길었다, 진짜로. 이거 엔딩 한번 보려고 얼마나 길게 게임한 거야?
불쌍하긴 내가 제일 불쌍하지.
아, 하식스님 어서오세요.
원래 이런 것 좀 길긴 해.
엔딩이에요. <laughs> 엔딩 오자마자 버지니아 뒤졌습니다.
I need you to help me.
아, 엔딩.
버지니아 살리기만 하면 진 엔딩이야?
Worse. Look at me. Look at what I'm turning into.
어떻게 살려?
포도
<laughs>
I need your help.
뜯어.
저도 뜯으면 되긴 하는데.
And what about with this?
어? 이걸 가져왔어?
얘 왜 얼굴도 이상해졌냐?
랜드 아이티냐. 왜 긁어, 케빈.
Where did you get this?
얘 왜 얼굴까지 이상해졌냐?
세이브 덮었어요.
괜찮아.
세이브 덮어 씌워가지고 이거
얘 정신병자 됐어?
마탱이 가기 시작한 거지 뭐.
쟤는 케빈이 아닐걸?
아, 그래?
아, 케빈이 아니구나. 얘 청각장애인 된 걔잖아. 버지니아 살리면 진 엔딩이야.
어, 버지니아를 살려야 될까? <laughs>
어차피 버지니아 살리고 다시 들어가서 조지면 바로 진 엔딩일 거 아니야 어차피.
우리 유물 다 안 모았잖아.
유물 모아야 되나?
우리 유물 4개밖에 안 모았잖아. 3개 더 모아야 되잖아.
3개가 아니라 4개야. 3개 모음.
아, 그래? 난 유물 4개 모았는데.
엔딩 2개 볼 수 있습니다. 정착 엔딩은 엔드 컨텐츠. 와, 이렇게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 엔딩을 봐봤습니다.
아, 엔딩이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고 저는 오늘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
올해.